네, 안녕하세요. 오프닝으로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부산야구실록 세종피디입니다. 부산야구실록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어느새 십삼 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부산야구실록에 정말 많은 부산의 야구인분들께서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한국 야구의 미래 양정초등학교 야구부 학생들부터 네, 롯데자이언츠 유망주 정재환 선수까지 네, 총 열두 명의 부산 야구인분들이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 번 더 네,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부산야구실록, 네, 제한된 분량 탓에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던 영상들을 몇 개 짧게 한번 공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첫 순서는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네, 조지훈 응원단장님의 영상입니다. 저도 야구장을 오래 다녔지만 제 기억 속에서 가장 즐거웠던 응원 때를 생각을 하면 역시 아무래도 로이스터 감독님 부임하셨을 때 그때만큼 뜨거운 시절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아, 예, 그렇죠. 예. 음.
사실 그 당시에 어쨌든 응원을 이제 주도하셨던 응원단장님으로서 그 당시 분위기를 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음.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이천육 년, 칠 년 좀 약간 또 어떻게 보면 또 침체기 기대에 못 미치는 시즌이었었는데 이천팔 년도에 이제 로이스터 감독님이 오시고 그게 이제 어떻게 포텐이 터진 시즌이라고 기억이 되거든요.
네.
어, 평일에도 그때 매진 사례가 됐고, 왜냐하면 이제 그 지난 이 년 동안 이제 빌드업했던 뭐 선수 개인 응원가, 그다음에 뭐 팀 응원가도 지금은 정말 많아졌지만 그 당시에는 뭐 부산갈매기랑 돌아요 부산항에 딱 두 곡이었거든요.
네. 음. 네.
처음 왔을 때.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선수들이 그 당시에 제가 봤던 그 당시에 우리 롯데자이언츠 선수들이 타구단과 비교했을 때는 다들 개성이 넘치는 거예요.
음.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 똑같은 유형의 비슷한 유형의 타자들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네.
그때 왜냐하면 뭐 지금 보면 또 아닌 것 같은데 누구는 되게 빠르고 누구는 정말 수비를 잘하는데 타격이 좀 안 되고 누구는 정말 덩치가 산만하고, 예, 덩치가 산만하고 타격을 너무 잘하고, 예, 근데 그 주루나 이런 거는 조금 약하고 뭐 이런 개성이 있는, 그래서 아, 선수 개별적인 좀 응원가를 해보면 어떨까.
네. 음.
타구단들도 대표 선수들은 그 당시에는 있었는데 그때 뭐 지금처럼 뭐 일 번부터 구 번 뭐 아니면 후보 뭐 아니면 모든 선수들이 있는 응원가가 없던 시절이어서 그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한번 하자.
네.
그래서 이천육 년 시즌 끝나고 준비를 하고 이제 칠 년도에 딱 공개를 했는데 역시나 욕을 많이 먹었죠.
음.
선수들 이게 어, 버릇 나빠지게 <laughs> 뭐 하는 거냐, 왜 선수들이 어, 야구에 집중을 해야지 그렇게 응원가 틀면은 집중이 되겠냐, 어, 애들이 어, 연예인병 걸린다, 어?
음. 그럴 수 있죠. 네. 음. 음.
그러면서 또 욕을 엄청 먹었죠. 그러면서 이제 하다가 이천팔 년도에 성적이 좋아지고 하니까 그 응원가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선수들도 너무 즐거워했었고, 예, 그때는 정말 뭐 선수, 응원단, 팬, 뭐 여기 관련돼 있으신 분들, 아니면 여기 주변에 계신 분들 다 즐거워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응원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음.
보통 응원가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건가요?
아, 만드시는 음악 감독님이 따로 계시고요.
음,
또 이제 많이 원곡이 있는 경우는 또 역시 협의를 하고, 또 이제 원곡이 없는 노래 같은 경우는 감독님하고 저가 작곡이랑 작사를 같이 하죠.
음,
제가 이제 일 차적으로 뭐 흥얼거린다든지 이런 멜로디 뭐 직접 해본다든지 하면은 감독님께서 듣고 보정해 주시고 아니면 다르게 좀 해주시고 하셔서 그렇게 해서 약 한 이제 이 방식대로 만든 거는 약 한 지금 한 사 년 정도 됐죠. 이 방식으로. 그 전에는 이제 기존에 있던 노래를 갖다가 좀 편곡을 하면 어떨까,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갖다가 그 이제 감독님한테 의뢰를 하면은 이제 가능 타진을 하고 이제 개사라든지 이런 거를 좀 진행하고 하고 있죠.
네. 음. 네, 두 번째 주인공은 올 시즌 조지훈 단장님과 함께 응원단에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 양혜빈 부단장님이십니다. 네, 올 시즌은 특히나 부임 첫 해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되게 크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런 부단장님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는 바로 팬분들이라고 합니다. 좀 기억에 남는 팬이 있으신가요, 어떠신가요?
치어리더 했을 때 제 팬분들이 이제 그대로 부단장을 하니까 아직까지 남아 계시거든요.
음, 음,
원래 그분들이 치어리더 했을 때는 저의 모습들을 가-, 담으려고 이제 카메라를 들고 계신 분들 많았어요.
네.
근데 부단장을 되고 나니까 이제 제가 마이크를 잡고 응원 유도를 하니까 이제 마-, 카메라를 내려놓고 이제 목청 크게 이제 막 같이 응원해주시고 하는 분도 계셨고, 또 제가 너무 많이 떨리고 부-, 하니까 앞에서 이제 단장님이 어떤 멘트를 하시는지 그걸 그대로 막 얘기해 주시고 약간 뭐 긴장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크게 소리치시는 팬분도 계셨어요.
어, 음. 좀 직접 응원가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어, 이 선수의 응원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선수분 있으신가요?
일단 기회가 된다면 안권수 선수?
음,
만약에 이제 투수분들도 가능하시면 구승민 선수. 거의 선수 내 이제 응원단장 그런 약간 느낌이 강하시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서 뭔가 더 밝고 재미있게 만들면 안권수 선수도 되게 즐겁게 하시고 되게 선수들 사이에서도 뭔가 이 제가 만든 응원가가 더 재미있게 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뭔가 해드리고, 사실은 이제 구승민 선수를 개인적으로 응원을 되게 많이 했던 선수라서 이제 뭔가 새로운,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기도 해요.
음, 음, 음,
뭔가 투수들, 투수분들도 이제 응원가가 있으면 더욱더 응, 힘을 더 받고 이제 더욱더 열심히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음.
네, 마지막 만나볼 주인공은 지지난주에 만나보셨던 롯데자이언츠 이민석 선수입니다. 네, 올해 롯데자이언츠 일 군에서는 공삼 년생들의 활약이 정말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이민석 선수는 일 군에 있는 윤동희, 진승현 선수와 과연 연락을 자주 주고받을까요? 지금 일 군 무대에서 이제 동기생인 윤동희 선수와 진승현 선수가 좋은 활약을 또 펼치고 있잖아요. 좀 대화는 자주 하시나요? 어떠신가요?
친구들 바쁜 거는 저도 알고 있으니까 저도 일군에 있었다 보니까 이제 연락을 안 하진 않아요. 틈틈이 간간히 연락은 하고 이제 물어보면은 그냥 야구에 대한 얘기는 잘 안 하려요. 걔네들도 저희가, 제가 지금 아- 야구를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야구에 대한 얘기는 잘 안 꺼내려 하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다 지내고 틈틈이 쉬는 날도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같이 시간 보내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재활 기간이 꽤 길 것으로 알고 계신데 팬분들께서 좀 남는 시간은 주로 어떻게 보내시는 편이신가요?
네. 우선 제가 재활군이다 보니까 <laughs> 지금 숙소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훈련하는 날은 계속 숙소 있으면서 운동하고 숙소에서 쉬고 그냥 이렇게 시간 보내고, 쉬는 날은 이제 뭐 집에 가, 저도 집이 부산이다 보니까 집에 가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려 하고, 평일에 못 만나던 친구들도 만날 수 있으면 뭐 시간 맞춰서 만나고 그냥 평상시대로 이제 작년에도 제가 숙소에 썼으니까 작년처럼 그냥 계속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부산야구실록의 부산야구인과의 만남은 네, 팔월 한 달 동안 잠시 쉬어갈 예정입니다. 대신 매주 월요일 롯데자이언츠 소식을 라이브 중계를 통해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네, 자세한 사항은 향후 비디토리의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야구실록은 재정비를 통해 구월에 더욱 풍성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